안녕하세요. 헤기스고요. 현재 시각은 <clears throat> 새벽 다섯 시입니다. 저는 지금 오늘 밴프에 가려고 나왔습니다. 이제 지하철 타러 가고 있고요. 어, 아침 여섯 시 비행기이기 때문에 어, 빨리 서둘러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국내선 어, 캘거리 공항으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국내선 가는 어, 방향으로 어, 가고 있습니다. 십사 번 문으로 나가서 삼십일 번 베이에 가면은 버스를 탈 수가 있다고 했으니까 아, 삼십일 번 베이는 저기가 삼십일 번 베이겠네요. 이제 버스 타는 위치도 찾았으니까 한 십오 분 남았으니까 여유롭게 기다리면서 어, 계란이나 조금 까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버스가 제가 예매한 플릭스 버스고 어, 공항에서 다운, 밴프 다운타운까지 바로 가거든요. 브레이즌이라는 아, 브런치 가게에 왔는데 어, 너무 많아서 음, 뭐 골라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아보카도 토스트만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hi. Uh, can I?
Any questions?
Uh, no. Uh, can I get just one avocado toast? Yeah.
Just as it is?
Yeah, that's it. 자, 일단 이곳은 어, 밴프 다운타운에 위치한 어, 브레이즌이라는 레스토랑이고 아, 브런치 가게입니다. 그래서 오후 네 시까지는 브런치를 운영하고 뭐 낮에 칵테일도 팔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잘은 모르는데 아, 여기 도착해서 어, 지금 점심 뭐 먹을까 검색을 좀 해보다가 어떤 분이 되게 맛있다고 어, 평가를 해놓은 게 있어서 음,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 좀 정해놓은 곳은 몇 군데 있어요. 저녁에 스테이크랑 아, 낮에 젤라또, 아이스크림, 예, 요런 거는 조금 어, 먹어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아, 여기는 네, 그냥 일단 가볍게, 그래 배가 고프니까 오늘 아침에 새벽부터 일어나서 오느라고 음, 계란 네 개, 예, 먹고 끝이거든요. 그래서 배가 고파서 어, 벌써 지금 뱃살이, 뱃살이 반으로 줄었습니다. 어, 잡히는 게 달라요. 네. 와, 어메이징. 자, 아보카도 샌드위치 나왔는데요. 어, 너무 맛있어 보여요. 치즈도 너무 신선해 보이고, 제가 아보카도를 진짜 좋아하는데, 자, 치아바타에다가 완전 신선한 아보카도를 싹 올려가지고, 아, 이런 스타일. 그래서 음, 음, 와, 막 솔직히 그냥 상상하는 아는 그런 맛이긴 한데 진짜 맛있어요. 뭔가 신선해요. 아, 이게 치즈네. 이게 치즈입니다. 이게 치즈. 자, 음, 와, 이게 <clears throat> 아보카도랑 이 치즈랑 토마토랑 이 야채의 조합이 진짜 상당히 좋아요. 다 같이 섞어 먹으니까 대박입니다. 오. 와, 진짜 맛있다. 카우스, 카오스 아이스크림이라고 하는데요. 어, 저는 여기가 되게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더블 scoop으로 주문했고, 하나는 더블 초콜릿 치즈케이크, 하나는 아, peanut butter 이렇게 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음? 초록색이 낫다, 초록색이. Hi there. Uh, uh, what's the biggest size for this shirt?
Um, I'm not sure. It's whatever is out on the, the table.
Yeah, it has only small size.
Yeah, that must be all we have left because we've done a big restock.
점심 먹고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두 시거든요. 근데 큰일 났습니다. 벌써 할 게 없습니다. <laughs> 웬만한 거 다 본 것 같은데 사실 볼 게 딱히 많이 없고 그냥 아 왔을 때 오 완전 캐나다 같은 느낌이다. 아 그리고 오 맛있는 아이스크림과 어, 맛있는 디저트가 있다. 아 그게 <laughs> 끝이고 사실 특별할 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여기 앉아서 커피나 한 잔 먹겠습니다. 여기 밖에 아, 카페 앉아가지고 아, 아, 사람 구경하고 있습니다. 할 게 없네요, 밴프. 내일 이제 투어를 가는데 음, 투어 가기 전에 그냥 다운타운 구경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음. 이게 무슨 음, 튀김 반죽이 약간 호떡 같은데 호떡처럼 막 기름지진 않고 어, 담백합니다. 근데 이제 와, 바나나랑 초콜릿이 미쳤네요. 제가 이런 초콜릿을 안 먹어본 지가 진짜 오래됐거든요. 근데 이게 beaver tail이라는 게 이 밴프에서 특히 유명하다고 하거든요. 쉽게 말하면 이 호떡 같은 거에다가 이걸 올린 거예요. 음. 너무 귀여워서 결국 사버렸습니다. 오십칠 불? 한 오만, 우리나라 돈으로 육만 원 정도 돈 하는데, 아, 여기 아니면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희소성이 있고 호드 자체가 깔끔한데 그 재질이 너무 편하고 너무 특이해서 와, 이거 안 살 수가 없겠다 싶었더라고요. 아. Hi, what is this made of?
This one?
Yeah.
Uh, have never tried before?
Yeah.
Do you wanna try the sample? We have a sample if you like to try.
Ah, really? Yeah. It looks like soap. Mm, very sweet.
Yes.
Is this a minimum portion?
It's a two hundred fifty gram package. Some flavor we have a small one, but the average is two hundred fifty grams.
야. 자, 여러분 이제 여기는 어, 여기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음, 밴프의 스프링스 호텔이라는 곳입니다. 세계에서 뭐 거의 어, 가장 좋은 호텔로 어, 꼽히는 곳이라고 하는 호텔인데 아, 이 로키 산맥이 보여서 진짜 대단합니다. 로키 산맥 바로 앞에 있는 이 스프링스 페어몬트 호텔, 하, 진짜 너무 멋있죠. 일 박에 한 칠십만 원 정도 할 겁니다, 여기가. 하, 너무 좋네요. 자, 이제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아, 저녁 메뉴는 어, 소유라면이랑 어, 사이드로 어, 치킨 시켰습니다. 음, 겨우 여섯 조각 주는데 만 원이에요. 와, 진짜 라면이랑 치킨 여섯 조각 해서 삼만 원 나왔습니다. 제가 캐나다 오자마자 라면 가게에서 알바를 했었는데 그때 서빙할 때마다 라면이 참 맛있어 보였거든요. 드디어 라면을 먹어보네요. 여긴 리뷰 보니까 그렇게 막 엄청 맛집은 아닌데 그냥 제가 오늘 뭔가 이 국물 있는 음식이랑 치킨이 되게 땡겼어요. 근데 마침 이 치킨을 사이드로 해서 같이 파는 데가 여기가 딱 있더라고요. 음, 괜찮은데? 아니 어떤 리뷰가 조금 별로이길래 조금 기대를 많이 안 했는데 어, 기대 이상입니다. 와, 맛있다. 고기도 꽤 튼실하고. 자, 이번 치킨. 치킨은 기준을 알죠, 제가? 음, 튀김이 엄청 두껍고 살이 많이 없고 흉내만 낸 그냥 닭강정입니다. 근데 먹을만해요, 그냥. 어, 괜찮은데? <clears throat> 아, 오늘 이렇게 밴프 첫째 날, 오, 나름 반숙란? 밴프 첫, 첫째 날 이렇게 뭐 별로 한 건 없어요. 그냥 브런치 먹고 쇼핑하고 다운타운 구경하다가 아, 러- 완전 lucky하게 야생 순록 보고 사진 찍고 밥 먹고 돌아갑니다. 이제 내일이 찐이에요, 내일이. 내일은 호수랑 이런 거 다 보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 밴프 첫째 날 끝. 안녕.